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K 조기축구 용어 몇 가지 풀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대여섯 가지 되는데, 그리고 편의상 설명하듯이 해야 되니까 반말로 하는 점 양해해라. 이렇게 하면 되죠. 양해 부탁드립니다. 시작해볼게요. 자, 첫 번째 뭐냐? 앞센 and 최종. 자, 이게 무엇인지 아, 만약에 안다면 당신은 조기축구 고인물. 근데 모른다, 모르겠다 그러면 이 설명을 들어, 들어보시면 됩니다. 먼저 앞센. 앞은 영어로 뭐죠? 프론트. 그리고 센, 센터. 프론트와 센터의 합성어예요. 합성어. 앞쪽에 있는 센터. 센터는 뭘까요? 바로 센터백이죠. 중앙수비수. 중앙수비수가 예를 들어 두 명이 있으면 둘 중에 먼저 앞에 나가서 막는 선수, 앞센이라고 부르면 됩니다. 얘가 앞으로 나갔으면 누군가는 뒤에서 똥을 치워줘야겠죠? 그 선수가 최종이에요. 최종 수비수라고 해서 최종. 근데 이거는 발음을 최종이라고 하면 안 돼요. 체종. 체종. 약간 빠르게. 예를 들어서 야, 명수야, 너 오늘 체종 봐라, 이런 식으로 써주시면 됩니다. 그럼 명수는 예, 알겠습니다 하고 맨 뒤, 뒤에 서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은 만약에 민호야, 민호야 너 앞센 볼 수 있어? 하면은 민호 어떻게 해요? 아, 저 좀, 아, 좀 태클이 약한데, 아, 태클 자신 없는데, 아, 해볼게요, 해보겠습니다. 그래, 너가 오늘 앞센 봐. 내가 최종할게. 이런 식으로 쓰시면 됩니다. 아까 센터 이렇게 썼잖아. 이거 잘못 쓴 거 아니야. 미국은 어떻게 써요? 이알 이렇게 쓰죠? 근데 영국은 이렇게 안 써요. 아, 물론 이렇게도 쓰는 사람도 있는데 이렇게 합니다. 발음을, 발음은 똑같아요. 비슷해요. 둘 다 센터예요. 중앙이라는 뜻인데 영국에서는 이따위로 쓰-, 아니 죄송해요. 이런 식으로 쓴 다음에 발음을 센터, 센터. 영, 미국은 어떻게 해요? 센터. <laughs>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영어 선생님 아니니까 그냥 넘어가. 좀 더 고급화해서 얘기하자면 전문 용어로 어, 스토퍼. 먼저 가서 스톱하는 선수 알, 알잖아. 그리고 얘는 최종 커버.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건 영국에서 쓰는 용어입니다. 아, 너무 고급화로만 갔네. 좀 더 쉽게 초보자용으로 설명드리자면 앞센은 개야. 개. 강아지. 사냥개. 그럼 최종은 뭐야? 아, 체종은 뭐야? 형욱이 형님, 강형욱 씨. 그런 느낌이에요. 체종이 앞센한테 물어와! 하면은 앞센이 먼저 가서 물어. 공 앞에 공 갖고 있는 놈 있죠? 상대 공격수? 물어와! 하면 얘가 물어와. 그 다음에 이 친구는 얘가 물어오게끔 시켰는데 얘가 못 물어왔을 때 얘가 물러가. 얘가 대신 개가 되는 거야. 기본적인 역할은 얘가 개고 얘가 형욱씨지만 가끔은 유기적으로 역할을 바꿀 때가 있어요. 둘 다 진짜 개는 아니니까. 자, 앞센, 체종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됩니다. 이해하셨나요? 네.
자, 두 번째, 파드. 파드 혹은 포드. 이건 뭐냐? 영어로 써보면 이렇게 쓰면 돼요. 이거 전방이라는 뜻이죠. 전방. 경기장의 최전방에 있는 선수 뭘까요? 바로 공격수예요. 이거 발음 어떻게 하죠? Forward, forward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미국은 어떻게 해요? Forward. 영어 선생님 아니니까 넘어가. 자, 근데 왜 파드 이렇게 됐냐? 왜냐면 이제 발음이 어렵잖아요. 어르신들이 어떻게 forward 이러고 있어. 그냥 파, 파드, 파드, forward? 그거 뭐요? 이렇게 된 거지. 그래서 파드, 파드, forward, 포드, forward 똑같아요. 공격수란 뜻이에요. 실제로 이거 영어에서 쓰이는 표현이에요. 공격수. 그래서 줄여서 공격수를 forward라고 부르는 거예요. 에프더블유 공격수. 자, 근데 이건 콩글리시 아니라고 했죠. 근데 의외로 콩글리시인 단어가 있어. 공격수를 톱이라고 칭하는 사람들이 많죠. 원톱, 투톱 다 콩글리시입니다. 여러분 나중에 프리미어리그 가야 될 거 아니야. 프리미어리그 가면은 그릴리시, 소니, 래시포드 그런 선수들이랑 이제 대화해야 되는데 Hey 래시포드, 톱, 너 톱, 톱 해 하면은 걔네 못 알아듣습니다. Forward, you, you play as forward 이렇게 포워드로 뛰어 이렇게 얘기해야 됩니다. 아무튼 공격수라는 뜻이에요. 자, 세 번째 단어 출발 혹은 짧게 줄여서 출이라고도 하고 혹은 땅. 다 같은 의미예요. 보통 발음이 이래요. 출발! 출! 다급해야 돼. 땅! 이런 식으로. 왜냐면 다급하니까. 자, 이거는 보통 패스를 넣어주는 선수가 할 때도 있고 패스를 받으려는 움직임을 가져가는 선수가 할 때도 있는데 중앙 미드필더가 공을 갖고 있고 얘가 이쪽으로 패스를 해, 해야 돼요. 그리고 여기에 있는 선수가 윙어지, 윙어. 이렇게 침투를 하고 싶어. 그러면 얘가 여기다 넣어야 되잖아. 패스를. 패스를 넣어야 돼요. 그럴 때 얘 입장에서는 내가 예쁘고 알맞은 패스를 너한테 넣을 테니 너는 야무지게 수비수 뒤로 뛰어, 뛰어들어가. 이런 약속이 될 수도 있고 반대로 만약에 얘가 출발! 소리 지르면 수비수 뒤로 야무지게 뛰어들어갈 테니까 너는 나한테 패스를 예쁘게 넣어. 이런 뜻이 될 수도 있어요. 약속이죠, 약속. 대화. 옵사이드 라인을 깨기 위한 움직임인데 한 명은 패스를 주는 사람, 한 명은 라인 breaking을 하는 사람인데 서로 이제 대화하는 그런 거예요. 알잘딱 뭐 그런 뜻이죠. 이걸로 그 fake 줄 수도 있어요. 출발한 다음에 주는 척하고 반대 살짝 준다든가 그런 식으로. 근데 이거 조기축구 특성상 엄청 많이 나옵니다. 만약에 주말에 축구장 갔는데 이거 안 나오면 제가 책, 책임까지는 아니고 예, 예, 네. 분명히 나와요. 출발, 출, 땅. 셋 중에 하나는 무조건 나오겠지 뭐. 안 나오면 어쩔 수 없고. 자, 네 번째. 생자. 생자. 근데 native 발음은 또 이게 아니죠. 생짜. 날 생자에 뭐 아들 자자 쓰나 봐요. 어쨌든 날생짜짜 해가지고 생짜인데, 예를 들어 어떻게 쓰냐면은 축구 실력이 귀요미인 친구들, 약간 잘 못하는 친구들이 아, 안녕하세요, 저 반갑습니다. 저 사실 생짜인데 잘 부탁드립니다. 이런 식으로. 저 아직 축구 배운 지 얼마 안 됐고 잘 못하니까 개발이니까 조금 양해 부탁드립니다 할 때, 아, 생짜니까 양해 부탁드립니다. 아니면은 뭐 진짜 나쁜 의미에서 상대편 팀에 잘 못하는 사람이 있을 때, 야, 생짜 있다 생짜, 이런 식으로 쓸 때도 있어요. 근데 너무 그러지 마세요. 생짜라고 다 축구 못하고 싶겠습니까? 같은 팀에 있는 생짜 친구들한테도 너무 뭐라 하지 마세요. 그 친구들도 그러고 싶어서 그러는 것도 아니고 당일날 생짜님들한테 뭐라 해봤자 실력 바로 안 느니까 그냥 즐겁게 즐기러 가서 뭐 그렇게 생짜라고 막 놀리고 그러지 맙시다. 뭐라 할 거면 나중에 프리미어리그 그 프리미어리그 가서 뭐라 하세요, 래시포드한테. 자, 다섯 번째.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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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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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넣으라는 거예요. 넣으라는 거. 이것도 native 바, native 발음을 들려드릴게요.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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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이렇게 하시면 돼요. 다급하게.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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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어, 공감돼? 아. 이거는 아까 그 출발이랑 굉장히 비슷한데 조금 달라요. 라인이 이렇게 있다고 치면, 옵사이드 라인이 이렇게 있으면 이쯤에서, 이쯤에서 들어가는 게 출발! 이건데, 너너너너너는 생뚱맞게 여기 있는 거야. 여기서 자기가 여기로 침투할 테니까 얘한테 패스를 여기로 넣어라, 이 뜻이에요. 근데 여기, 여기 있는 선수가 여기를 넣고 싶겠어요? 패스를 여기다가? 당연히 얘네한테 뺏길까봐 넣기 싫을 거 아니야. 근데 얘가 다급한 목소리로 너너너너너 이런다? 그럼 넣어야 돼. 왜냐? 서운해. 안 넣으면 서운해. F야. 이 너너너너너 다섯 글자엔 뭐가 함축돼 있냐면, 내가 상대 수비수들의 달리기 속도와 내 달리기 속도를 고려했을 때, 그리고 너의 패스 실력을 전체적으로 고려했을 때 내가 여기까지 도달할 수 있기 때문에 뺏기지 않을 거야 라는 뜻을 어, 굉장히 함축적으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내가 뛰어가겠다. 너너너너너 이거 상상해보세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뛰어왔어. 근데 아무 소득 없이 얘가 패스를 안 넣어줬어. 게다가 다급한데 너 너 너 너 너 너 이렇게 했는데 안 넣었어. 어떻겠어요? 서운하지. 그래서 너너너너너를 하면 웬만하면 패스를 넣어줘라.
자, 그리고 마지막 여섯 번째, 이거는 보통 선출 친구들이 많이 쓰는 표현이에요. 나왔다. 근데 이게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어디에서 이제 내가 나왔다 이런 뜻이 있고, 나 왔다, I'm here, 나 왔다가 될 수도 있어요. 나왔다는 뭐냐면 이거는 약간 설명하기도 되게 어려운데, 우리 수비수가 있어. 보통 수비수가 세 명 아니면 네 명씩 쓰죠. 네 명이라고 예를 들어볼게요. 여기 있는 선출 친구가 나왔다 하면서 자기한테 다가가. 나왔다 하면서 여기까지 내려와. 그럼 얘는 이 짧은 의미 없는 패스길에 패스를 줘야 될까요? 줘야 돼요. 이거 줘야 돼요. 왜냐면 이것도 함축적인 의미가 있죠. 내가 너의 공을 받아주기 위해 저 멀리서 가까이까지 나왔다. 왜 줘야 될까요? 얘도 F야. <laughs> 얘도 F야. 그래서 줘야 돼. 안 그러면은 F가 이렇게 변해. 얘가 이 짧은 길을 줌으로써 기대할 수 효- 있는 효과는 뭐냐면 어, 상대편이 여기 있다가 안 따라오면, 아, 처음엔 계속 따라다니겠죠. 근데 얘네가 의미 없이 짧은 패스를 하다 보면 상대편 선수가 더 이상 따라붙지 않게 돼요. 왜냐면 귀찮아. 처음엔 따라붙었는데 얘네가 의미 없는 패스만 돌리고 있으니까 어떻겠어. 다시는 안 따라오겠죠. 아, 쟤는 뭐야? 의미 없는 패스하는 거잖아. 짧은 패스하는 거잖아. 하면서 더 이상 안 붙어. 그럼 어떻게 돼? 얘가 안 따라붙으니까 얘가 얼마나 편해. 얼마나 편해. 아무도 안 붙어. 그러면 당연히 얘 편해졌죠. 그럼 얘 뭐가 돼? 파인. 너무 편안해지는 거야. 그래서 어, 나왔다 하면은 줘라. 웬만하면 줘라. 특히 얘가 제일 싫어하는 상황은 뭐냐면 나왔다 하면서 여기까지 왔는데 얘가 여기 있는 선수한테 뻥 찰 때 어떻게 되겠어? 아까처럼 팍! 아니, 힘들어지겠죠. 그래서 웬만하면 이럴 땐 줘라. 줘도 어차피 이 친구가 다시 돌려줄 확률이 높아요. 줘. 그럼 내가 다시 돌려줄게. 이런 의미도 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얘기할 건 뭐냐면 나왔다 할 때는 특유의 손동작이 있어요. 나왔다. 이렇게 하면 줘야 돼요. 자, 나왔다. 이렇게 주변 둘러보겠죠? 주변 보다가 아무도 없는 거 얘가 확인하고 나왔다. 나왔다. 두 손으로 하는 친구들 어떻게 하냐면 나왔다. <laughs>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나왔다. <laughs> 이거 안 주면 뭐라 했죠? F예요. <laughs> 삐죠? 서운해. 한 두 달 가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정리할 건데 첫 번째 뭐였죠? 앞센. 이것도 발음 어떻게 해야 돼요? 세게. 앞센. 그 다음에 체종. 틀린 거 아니에요. 네이티브 발음이에요. 두 번째 뭐죠? 파드.
혹은 포드. 이건 무슨 뜻이죠? 아까 얘기했다시피 공격수 forward. 세 번째, 출발. 이제 이 한 글자만 써도 알아야 돼. 발음은 다급하게 출! 출! 이런 식으로 땅, 출발. 오케이? 네 번째, 생짜. 축구 귀요미. 축구 실력이 귀여운 사람. 아직 날생, 날것 그대로란 뜻이죠. 그다음에 다섯 번째, 너너너너너. 만약에 너 한 번 하면은 이거는 안 줘도 됩니다. 너너너너너. 어떻게 해야 되나 했죠? 다급한 표정과 함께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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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넣어야 돼요. 안 그러면 서운하다. 마지막, 나왔다. 나왔다. 이런 뜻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어디서 나왔다. 이렇게 나왔다. <laughs> 혹은 나왔다. 이게 발밑에 달라는 뜻이에요. 달라. 어깨 살짝 올리고 나왔다. 오늘 뭐 장난 반 진심 반으로 조기축구 용어 대여섯 가지 알아봤습니다. 장난이기도 하지만 진짜기도 해요. 실제로 아마 주말에 경기장 가서 귀 열고 듣다 보면 이 중에 하나 꼭 나올 거예요. 이상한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입니다.